안녕하세요. 사교구 십구 목장 조은희 집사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환난에서 견디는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저는 세 명의 아이들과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남편, 이렇게 다섯 식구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저희 가정에 임하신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치료의 하나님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오 년 시어머니께서 심장이 약하게 뛰어 숨쉬기 곤란하고 답답한 증상으로 네 번 쓰러진 후 시한부 인생 삼 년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둘째 아이가 수업 중에 의식을 잃고 쓰러져 병원에 입원하기를 여러 번 하면서 병명도 정확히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철제 의자에 머리를 부딪혀 삼십 바늘이나 꿰매야 하는 대형 사건도 겪었습니다. 막내 아들은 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 후 학생 검진을 하는데 혈뇨와 단백, 단백뇨의 수치가 너무 높아 충남대 병원을 거쳐 서울대 병원으로 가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는 중 큰딸은 다리와 무릎 쪽이 바늘로 쿡쿡 쑤시는 통증을 호소하더니 아토피 증상까지 보여 결국에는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아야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집이 세종시로 이사를 갔기 때문에 교회도 다른 교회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어느 부모나 다 그렇겠지만 저 또한 아이들이 아플 땐 정말 어찌할 줄을 모르고 눈물만 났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을 겪으며 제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제가 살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로 기도하고 간절히 매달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삼 년 시한부 선고를 받으셨던 어머님은 삼 년이 지난 지금도 새벽 기도와 파트타임 일을 하실 수 있, 있을 만큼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유 없이 쓰러졌던 줄, 둘째도 회복이 되었으며 혈뇨가 나오던 막내도 정상으로 회복되어 일 년에 한 번 검사만 받게 되었습니다. 큰딸도 통증이 사라지고 아토피도 호전되어 믿음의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몇 년 만에 다시 가양교회로 돌아온 저에게 이렇게 간증의 기회도 허락하여 주시고 세송 이속의 속장으로 세워주심으로 목원들을 섬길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아픈 가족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였을 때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는 치료의 하나님이셨으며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저를 너무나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따뜻한 아버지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께 오늘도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평범한 저의 고백을 드려서 감사합니다.